이제 떠나는 거야? 그동안 고마웠어. 때론 힘든 일도 있었지만 그래도 너와 함께했기에 모두 이겨낼 수 있었어. 정말 고마워.
자네가 떠난다는 소식을 들었네. 이제 먼 길을 떠날 텐데 인사라도 나눠야 하지 않겠는가, 수호자여.
그대는 나의 검. 이제는 서로 다른 전장에 서겠지만 나는 그대를 영원히 기억할 것이다.
<laughs> 발걸음이 떨리는 모습을 보니 아직 미련이 남았나 봅니다. <laughs>
마법으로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 있지. 바로 헤어짐에 대면하는 것.
선택받은 이여, 이제는 다른 길을 가야 할 운명이지만 우리의 마음만은 항상 당신과 함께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길.
다음에 또 보자고.
이제 먼 길을 떠나실 준비가 되셨군요. 선택받은 용사여. 그대 덕분에 아르보레아는 지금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비록 이제는 다른 길을 걷게 되었지만 그대가 보여준 용기와 포기하지 않는 의지를 우리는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앞으로 걸어가실 세상에서도 꺾이지 않고 일어서는 당신의 모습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우리들의 영웅이여.
어서 오게, 발키온의 용사여.
당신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대는 무엇을 찾고 있는가?